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15차시 2차 함수와 2차 방정식의 관계 그 두 번째로 여기 보시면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 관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2차 함수라고 하면 일반적인 표현이 어떻게 됩니까? 그렇죠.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되어 있죠. 자, 얘들아, 여기서 직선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2차 함수는 이렇게 그려지고 직선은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가 뭐예요? 직선으로 그려지는 그래프가. 그렇죠. 직선이라고 한 것은 사실은 1차 함수를 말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2차 함수와 2차 함수는 그래프의 개형이 대략적으로 어떻게 그려집니까? 여기 나와 있는 대로 2차 함수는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현돼서 한번 꺾이게 이렇게 그려져 있죠. 1차 함수는 어떻게 그려져요? 그렇죠. 1차 함수는 이렇게 직선으로 그려지게 되죠. 직선으로. 이렇게 근데 직선으로 그려질 때 어떻게 해요? 이 두 점에서 지날 수도 있고 또 어때요? 이렇게 지나가면은 이 아래로 볼록한 이 2차 함수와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뭐예요? 이렇게 직선이 지나가게 되면 만나지 않을 수도 있겠죠. 맞습니까? 자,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2차 함수. 그래프로 일반적인 표현은 y는 뭐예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의 형태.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거나 이렇게 그려진다. 그 다음에 직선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사실은 1차 함수죠. Y는 1차 함수는 mx, ax 보통 ax 플러스 b라고 썼지만 이번에는 abc가 겹치니까 mx 플러스 n이라고 선생님이 써놓을게요. 이게 1차 함수죠. 1차 함수. 얘는 사실 뭐라고요? 1차 함수. 그래서 직선은 뭐예요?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거나 이렇게 감소하는 형태 두 가지 형태를 취하죠. 자, 얘네들이 직선과 어떻게 지나갈 때, 자, 이렇게 두 점을 크로스하면 지나갈 수도 있고 한 점에 이게 닿으면서 지나갈 수도 있고 이렇게 만나지 않으면서 지나갈 수도 있잖아. 근데 둘 다 2차 함수의 그래프와 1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지 않아도 두 점에서 지날지 한 점에서 만날지 지나지 않을지를 파악할 수가 있다. 어떻게? 우리가 결합을 시키면 돼요. 자, 이 두 식을 결합을 시켜볼게요. 결합. 어떻게 결합을 시킬 수 있을까요? 공통적인 값이 하나 있죠. 뭐예요? 공통적인 문자가 y죠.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고 y는 mx 플러스 n이잖아요. 그러면 다시 말하면 요 놈은 요 놈이다라고 쓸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쓸 수가 있죠. 자, 어떻게 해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y인데 그 y는 mx 플러스 n이다. 이게 결합을 한 형태예요. 그럼 우리가 ax 넘겨서 bx와 만나게 할 수 있고 n도 넘겨서 c와 결합을 시켜줄 수가 있겠죠. 그럼 대략 어떻게 됩니까? Ax제곱 플러스 b 빼기 mx 플러스 c 빼기 n은 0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원래 A 역할을 하던 놈, B 역할을 하던 놈, C 역할을 하던 놈이 요 놈이 되겠죠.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뭘 계산할 거냐면 판별식을 계산할 수 있어요. 판별식. 판별식을 생각해보자. 판별식 D는 뭐예요? 대문자로 표현했죠. B제곱 빼기 요게 A죠. 4A 이 전체가 C죠. C. 자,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0보다 크면 몇 개 점? 두 점을 에서 만난다. 0보다 크면. 그 다음에 판별식이 뭐면 0이면 한 점에서 만난다. 바로 요 놈이 되겠죠. 얘는 1번, 2번, 2번. 그 다음 0보다 작으면은 만나지 않는다. 얘가 3번. 보입니까? 쏘리. 자, 얘가 이렇게 되는 판별식 0보다 작으면 만나지 않는다. 자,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크게 어려운 게 없습니다. 결합해서 새로운 2차 방정식을 만들고 그것의 판별식을 계산해서 양수면 두 점에서 만난다. 이렇게 지나가게 되고 0이면 한 점에서 만난다. 0보다 작으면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한번 해보자. 같이 예를 들어 볼게요. 2차 함수 하나 제공되고 1차 함수가 하나 제공되었죠. Y를 기준으로 우리가 이 두 식을 묶어보자. 그래서 봐봐. 결합을 시킬게요. 결합을 시키면 뭐예요? X제곱 플러스 2x 빼기 1은 뭐가 된다고? 요게 된다는 거죠. 마이너스 3x 플러스 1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뭐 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3x 넘어가고 1도 넘어가니까 계산해보면 x제곱, 자, 마이너스 3x가 넘어가면 플러스 3x가 되고 2x와 만나니까 5x가 되겠죠. 플러스 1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1이 되고 마이너스 1과 만났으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는 0이다. 새로운 2차 방정식이 만들어졌네요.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뭘 계산해보자? 판별식을 생각해보자. 자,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4ac죠. b제곱 마이너스 4ac다. b의 역할하는 게 5니까 5 얼마예요? 그렇죠. 25 빼기 4, a는 1이니까 1, c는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니까 있으니까 괄호를 씁시다. 그러면 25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4, 2, 8 하니까 33으로서 0보다 어떠합니까? 0보다 크다. 그럼 두 점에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결론을 내리면 되겠어요. 그래프는 대략적으로, 자, 봐봐. 이거 양수잖아요. 최고차항 양수니까 스마일의 형태를 취하고, 자, 얘는 어때요? 기울기가 양수예요, 음수예요? 음수니까 이런 형태로 취하겠죠. 근데 두 점에서 만나야 되니까 어떻게 지나가면 돼요? 요렇게 지나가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얘는 y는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의 그래프고, 얘는 뭐예요? 2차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2x 빼기 1의 그래프인데 몇 개의 점을 만나면서 지나가더라? 두 개의 점을 만나면서 지나가더라. 뭘로 확인했어요? 판별식을 통해서, 판별식 0보다 크다는 것을 통해서 확인을 했다.
자, 이 내용이 이번 15차시의 내용의 다입니다. 그래서 그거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문제 4번을 풀 것이고, 그 다음에 이어서 좀 더 응용 문제인데요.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한번 도전을 해 볼 거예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수업을 하지 않을 거고, 수업 시간에 같이 조금 더 다뤄보고, 여러분들이 문제 5번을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